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84이 된 가정의학과 전문의 강태식입니다. 오늘도 진료실에서 5명의 환자를 진료하고 점심시간에는 병원 옥상에서 가볍게 걷기를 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이 나이에 이렇게 움직이세요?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저도 40을 넘기면서는 계단 하나 오르기도 숨이 찼고 50 중반부터는 새벽에 손가락이 저려 잠에서 깨어나곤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나이 들면 다 이렇게 되는 거겠지 하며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늙음을 운명처럼 받아들입니다. 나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 손주랑 뛰어노는 건 무리야. 등산은커녕 마트 가는 것도 힘들어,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시죠? 저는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순한 운동 습관이나 비타민이 아니라 평생 무시해온 네 군데의 신체 부위를 특별히 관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허리가 뻣뻣하고 머리가 멍하고 밤마다 종아리가 쑤시고 새벽에 발이 저려 깬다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네 곳을 매일 단 5분씩 관리하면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피로감은 줄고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혈압과 혈당도 자연스럽게 안정됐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그 네 부위에 대한 구체적인 관리법을 하나씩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건 복잡하거나 비싼 방법이 아닙니다. 누구나 집에서 할 수 있고 하루 5분이면 충분한 실전 건강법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첫 번째 부위는 발입니다. 우리는 보통 발을 단순한 이동수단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씻고 양말 신으면 끝이라고 여기죠. 하지만 발에는 신체 각 기관과 연결된 수많은 신경 말단과 혈관이 집중돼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를 족반사구라고 부르고 서양의학에서도 발이 제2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중요하게 여깁니다. 특히 발바닥, 발가락 사이, 발뒤꿈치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막히고 전신 피로와 수면장애, 심지어 소화불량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79세 장기복 어르신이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그는 선생님, 걷는 게 너무 힘들어요. 발바닥이 땅에 닿는 순간 짜릿하게 아프고 저녁엔 다리가 퉁퉁 부어요 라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제가 발을 보자마자 알 수 있었습니다. 굳은 살, 각질, 갈라진 피부, 그리고 발가락 사이의 습진까지. 그는 말하길 나는 하루에 2번 발 씻어요. 이 정도면 깨끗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처럼 발을 깨끗이 씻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 단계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따뜻한 물에 발 담그기입니다. 3840도의 미지근한 물에 하루 2030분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발의 모세혈관이 확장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며 전신이 이완됩니다. 특히 여기에 천일염 한 스푼이나 약쑥을 넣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저는 저녁마다 이 발욕을 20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 습관 덕분에 70대 중반부터 발바닥 통증이 사라지고 밤에도 푹 잘 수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발바닥 지압과 마사지입니다. 발뒤꿈치, 발볼, 엄지발가락 밑 등 장기, 반사구가 모여있는 부위를 손가락 끝이나 지압봉으로 천천히 눌러주세요. 피가 몰리고 뭉친 기운이 풀리면서 장기 기능이 좋아집니다. 실제로 이 마사지를 시작한 뒤에 변비가 개선되고 소화도 더 잘 된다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발가락 사이 꼼꼼히 말리기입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발가락 사이 습기 때문에 무좀이나 염증이 생기면 그 감염이 다리 전체로 퍼질 수도 있습니다. 타월로 꼭 물기를 제거하고 필요한 분들은 약간의 파우더를 발라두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보습과 보호입니다. 샤워 후에는 바세린, 코코넛 오일, 풋크림 등으로 발 전체를 마사지하듯 발라주면 피부 갈라짐을 막고 노폐물이 다시 쌓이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미끄럼 방지 슬리퍼를 착용하세요. 특히 나이 들수록 균형감이 떨어지는데 발이 부드럽게 보호되면서도 지지력을 갖춘 신발이 낙상 사고를 예방합니다. 이 네 가지 발 관리만 제대로 해도 많은 어르신들의 만성 질환은 상당 부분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장기 기능, 수면, 기분, 심지어 우울감까지 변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매일 씻으면서도 무심코 지나치는 그곳, 바로 겨드랑이입니다. 대부분은 겨드랑이를 냄새나는 부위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60년 가까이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이 부위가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수없이 목격해 왔습니다. 겨드랑이는 단순한 땀 배출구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의 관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겨드랑이 아래에는 림프절이 무려 20개 넘게 모여 있습니다. 이 림프절들은 우리 몸속에 들어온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감시하고 그에 맞서 싸우는 백혈구들을 내보냅니다. 쉽게 말해 외부에서 들어오는 적을 막는 면역 군대의 전초기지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곳을 방치하거나 잘못 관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몇 년 전 76세의 최정자 할머니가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여름만 되면 겨드랑이가 가렵고 빨갛게 부어요. 아무리 약을 발라도 나아지질 않아요. 제가 확인해 보니 겨드랑이 피부가 붉게 자극되어 있고 땀샘은 막혀 있었으며 강한 데오드란트를 오래 사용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할 원칙은 겨드랑이는 냄새를 가리는 곳이 아니라 숨쉬게 해줘야 하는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릴 겨드랑이 관리법 4단계는 단순한 위생을 넘어서 면역력 개선, 피로 감소, 독소 배출 활성화로 이어지는 실전 건강법입니다. 1단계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세척하기. 일반적인 향이 강한 비누나 바디워시는 피해 주세요. 겨드랑이의 피부는 생각보다 민감해서 화학 성분이 많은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집니다. 저는 녹차 비누나 오트밀이 함유된 비누를 추천합니다. 샤워 시 따뜻한 물로 겨드랑이를 적신 후 원을 그리듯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거친 수세미도 금물입니다. 2단계 샤워 후 완전히 말리기. 겨드랑이는 습기와 열이 많은 곳입니다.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여름철에는 찬 바람에 드라이어를 살짝 써서 마무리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건 특히 곰팡이균 번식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83세의 박영호 어르신은 드라이어를 사용하기 시작한 뒤 겨드랑이 진균 감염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3단계 천연 데오드란트 사용하기. 많은 분들이 땀이 나는 걸 막기 위해 시중에 데오드란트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 들어있는 알루미늄 화합물입니다. 이 성분은 땀샘을 강제로 막아 면역 반응을 떨어뜨리고 피부 밑에 독소가 쌓이게 만듭니다. 대신 추천드리는 것은 베이킹소다와 코코넛 오일을 섞은 천연 대체제입니다. 아니면 사과 식초를 물에 12로 희석한 뒤 면솜에 적셔 바르기도 좋은 방법입니다. 냄새는 10분이면 사라지고 피부 pH는 균형을 되찾습니다. 4단계 매일 2분 림프 마사지. 겨드랑이 림프절은 순환이 정체되기 쉬운 구조입니다. 매일 아침 팔을 올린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겨드랑이 주변을 부드럽게 돌려가며 마사지하세요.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겨드랑이에서 쇄골 방향 또는 겨드랑이에서 가슴 중앙 방향으로 움직이시면 좋습니다. 이 과정을 양쪽 1분씩 총 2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습관만 2주 꾸준히 실천하시면 체내 노폐물 제거 속도가 달라지는 걸 몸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72세 정민자 여사님은 이 마사지만으로 봄만 되면 오던 감기와 기침이 사라졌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겨드랑이 관리법은 면역의 중심인 림프절과 땀샘을 살리고 불필요한 약물이나 향료 사용을 줄이는 건강한 루틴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겨드랑이를 단지 냄새 나는 곳으로만 생각하셨다면 이제 관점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바로 면역력의 시작점, 노화 방지의 열쇠입니다. 발 관리가 혈액순환의 기본이라면 겨드랑이 관리는 몸속 정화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간 기능과 부종, 혈액 정체와 관련 깊은 허벅지 안쪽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벅지 안쪽은 특히 서해부 림프절과 연결되어 있어 노폐물 배출과 에너지 회복의 핵심적인 부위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신경 쓰지 않는 부위, 바로 허벅지 안쪽, 그 중에서도 서해부라고 불리는 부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허벅지 안쪽이요? 그냥 허벅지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수십 년간 진료를 하며 깨달은 바는 이 부위가 단순한 살이 많은 곳이 아니라 몸의 순환과 해독, 심지어 간 기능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손을 허벅지 안쪽 사타구니 근처에 대보세요. 약간 움푹 들어간 곳에서 맥박이 느껴지시죠? 그곳이 바로 대퇴동맥과 림프절이 지나가는 서해부입니다. 이 부위가 막히면 다리 부종, 만성 피로, 간 기능 저하, 그리고 전신 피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분이 계십니다. 73세 김정래 어르신. 늘 다리가 무겁고 부어서 밤마다 잠을 설치셨죠. 병원에서는 혈액순환 문제라며 약을 처방했지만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서해부 마사지와 관리법을 가르쳐 드렸더니 한 달 만에 다리 붓기가 없어지고 밤에 잠이 솔솔 와요 라고 하시더군요. 이렇게 간단한 관리로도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1단계 따뜻한 물로 매일 부드럽게 씻기. 허벅지 안쪽은 살이 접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땀과 피지, 각질이 많이 쌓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손이 잘 닿지 않아 대충 씻게 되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샤워할 때 미지근한 물로 허벅지 안쪽을 적신 뒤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이때 지나치게 자극적인 스크럽제나 향이 강한 비누는 피해야 합니다.
천연 오트밀 비누나 베이킹소다 비누가 좋습니다. 그리고 샤워 후에는 반드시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습한 상태로 속옷을 입으면 곰팡이균이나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2단계 통기성 좋은 속옷 입기. 이 부위는 피부가 얇고 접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통풍이 안 되면 금세 땀이 차고 자극을 받습니다. 속옷은 면 100%, 넉넉한 사이즈, 무봉제가 이상적입니다. 특히 합성 섬유 폴리에스터나 나일론 등은 피해주세요. 땀이 마르지 않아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됩니다. 70대 중반의 박영자 할머니는 꽉 끼는 속옷을 오랫동안 입으시다가 허벅지 안쪽이 짓무르는 증상이 생겼는데 옷만 바꿔도 증상이 호전되었다고 말씀하셨어요. 3단계 나비 자세 스트레칭. 허벅지 안쪽은 대퇴동맥, 대퇴정맥, 림프관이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순환이 점점 둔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루 10분 나비 자세 스트레칭을 권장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바닥에 앉아 양쪽 발바닥을 맞댄 후 무릎을 바깥쪽으로 눌러줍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입니다. 무릎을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며 허벅지 안쪽을 이완시켜줍니다. 이 동작은 혈류를 촉진하고 서혜부 림프 순환을 활성화시킵니다. 만약 무릎이 불편하신 분은 침대에 누워서 한쪽 다리를 옆으로 벌려 천천히 움직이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4단계 보습과 마찰 방지. 허벅지 안쪽은 살이 맞닿기 때문에 여름철 특히 마찰로 인한 피부 손상이 잦습니다. 그래서 보습과 마찰 방지가 핵심입니다. 샤워 후에는 코코넛 오일, 시어버터, 약산성 보습제를 얇게 발라주고 특히 더운 날에는 옥수수 전분 파우더를 살짝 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전에는 아기들 기저귀 발진 예방에만 쓰던 방법이지만 노년기에 살 맞닿는 부위 마찰 방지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5단계 1분 서혜부 림프 마사지. 서혜부 림프절은 혈액과 림프액이 만나는 중요한 곳입니다. 림프절이 붓고 기능이 떨어지면 간 해독력도 함께 약해집니다. 손바닥을 허벅지 안쪽 깊숙이 대고 아래에서 위로 가볍게 눌러가며 밀어주세요. 좌우 각 1분씩 총 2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마사지는 피로 회복에 좋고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분들에게도 효과가 있습니다. 한 달 실천하신 79세 조성자 할머니는 이 마사지하고 나면 다리가 가볍고 잠도 잘 와요 라고 하셨어요. 허벅지 안쪽은 단지 살 많은 곳이 아닙니다. 간과 순환계, 림프, 체온 조절까지 연결된 건강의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 어렵지 않죠? 당장 내일부터 실천해 보세요. 하루 10분 투자로 여러분의 다리 부종, 피로, 숙면 문제가 놀라울 정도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이야기, 많은 분들이 거의 신경 쓰지 않는 부위, 등과 두피입니다. 두피는 머리 감으면 되는 거고 등은 잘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의료 현장에서 너무나 자주 봅니다. 기억력 저하, 수면 장애, 두통, 짜증, 기분 기복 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공통점, 바로 등과 두피 관리가 거의 전무하다는 겁니다. 등은 단순한 뒷면이 아닙니다. 등, 특히 등뼈를 따라 있는 근육은 척수신경, 교감신경, 자율신경, 그리고 림프 흐름까지 조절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이 근육이 굳고 순환이 나빠지면 몸이 피곤하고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78세 정우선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 자꾸 머리가 멍하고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손주 이름이 입에서 안 나올 때 정말 눈물이 나요. 제가 등을 진찰해 보니 근육이 딱딱하게 뭉쳐 있었고 자세는 고정돼 있었습니다. 샤워할 때 등 전체를 닦기 어려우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두피는 뇌 건강의 시작입니다. 두피는 단순히 머리카락이 나는 곳이 아닙니다. 수많은 모세혈관과 감각신경이 모여있는 뇌 건강의 전초기지입니다. 두피가 딱딱하고 피지 분비가 막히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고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80세 윤숙희 할머니는 자꾸 졸리고 책 한 장을 읽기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두피를 만져보니 마치 말라붙은 흙처럼 단단했죠. 그 원인은 혈류 부족과 지나친 건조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등과 두피를 건강하게 만드는 실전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등 관리법. 1단계 샤워 시 브러쉬로 등 전체 닦기. 대부분 샤워할 때 등은 손이 잘 안 닿아서 건너뛰죠. 하지만 피지 분비와 땀이 많은 부위가 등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잡이가 긴 등 전용 브러쉬를 사용하세요. 미지근한 물에 몸을 적시고 부드러운 천연 비누 거품을 내서 등을 척추를 기준으로 좌우 번갈아가며 원을 그리듯 닦아줍니다. 특히 어깨뼈 아래쪽, 등 중간, 등허리 근처를 꼼꼼히 닦아주세요. 이 작업을 하면 피지와 노폐물 제거, 순환 개선, 근육 이완에 효과적입니다.
2단계 등 마사지로 긴장 완화. 샤워 후 마사지 오일이나 로션을 바르고 테니스공 2개를 양말에 넣고 묶은 뒤 바닥에 놓고 등을 살살 굴려보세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셀프 등 마사지 도구입니다. 이 방법은 등 근육 뭉침을 풀어주고 자율신경계 안정, 불면증 완화, 기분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3단계 자세 교정과 등 스트레칭. 등이 굽으면 폐활량 감소, 소화불량, 목통증까지 동반됩니다. 하루 한 번은 천천히 양팔을 들어 올리고 뒤로 젖히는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간단하게 벽에 등을 붙이고 팔을 올린 채 1분 서 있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두피 관리법. 1단계 샴푸 시 두피 마사지. 머리를 감을 때 그냥 문질문질 말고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손톱이 아니라 지문으로 부드럽게, 그리고 최소 3분 이상 마사지하듯 문질러 주는 겁니다. 샴푸는 약산성, 무실리콘, 자연 유래 성분이 포함된 걸 추천드립니다. 두피의 pH 균형을 무너뜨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2단계 마른 상태에서 두피 자극. 머리를 감지 않는 날에는 아침이나 저녁에 손끝으로 두피를 두드리듯 자극 주세요. 예를 들어 정수리 이마 귀 옆 뒤통수로 이어지는 경로를 따라 가볍게 두드리고 눌러주기만 해도 혈류가 살아납니다. 이건 머리맡에 앉아서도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루틴입니다. 3단계 브러싱으로 혈액순환 촉진. 빗질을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 천천히 100번 빗질을 해보세요. 브러쉬는 끝이 뭉툭한 우드 브러쉬가 가장 좋습니다. 두피에 자극을 주고 피지를 머리 전체로 분산시켜 두피 건조증도 예방됩니다. 4단계 따뜻한 수건 찜질. 잠자기 전 미지근한 수건을 머리에 얹고 3분간 누워 계세요. 이 찜질은 두피 긴장을 풀어주고 두통, 불면, 기분 우울감에도 도움됩니다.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도 향상됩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등은 신경계의 통로입니다. 씻고 풀고 자세를 펴라. 두피는 뇌의 바깥 피부입니다. 마사지하고 빗고 온기로 풀어라. 이 두 부위는 단순히 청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기억, 그리고 일상의 활력까지 좌우하는 숨겨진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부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 이 부위들은 눈에 띄지 않지만 몸 전체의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걸 매일매일 다 챙겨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이렇게 묻습니다. 답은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걸 한꺼번에 하려 하면 작심삼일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 스케줄 표처럼 접근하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월요일 발 관리의 날, 샤워 전에 발을 따뜻한 물에 20분 담그세요. 그 다음 수건으로 닦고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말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로션이나 풋크림을 발라 마무리합니다. 하루 중 언제 하느냐? 뉴스를 보는 저녁 시간에 족욕을 병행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수요일 겨드랑이 관리의 날, 샤워 후 겨드랑이를 차가운 바람으로 완전히 말리고 순한 비누로 닦은 뒤 림프 마사지를 2분간 실시해 주세요. 자연 유래 데오드란트를 사용하는 날로 정하면 좋습니다. 아침에 옷 갈아입기 전 5분이면 충분합니다. 금요일 허벅지 안쪽 관리의 날, 샤워할 때 허벅지 안쪽을 긴 수건이나 목욕 스펀지로 꼼꼼히 씻고 샤워 후에는 바세린이나 천연 오일로 보습해 주세요. 그리고 잠자기 전에는 나비 자세로 5분 스트레칭. 스트레칭은 TV를 보며 할 수도 있고 침대에서 누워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요일 등과 두피 관리의 날, 샤워할 때 브러쉬로 등을 천천히 닦고 샴푸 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한 뒤 수건 찜질이나 빗질로 마무리하세요. 특히 일요일 저녁 다음 주를 위한 재정비 시간으로 삼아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요일 화목토은 가볍게 물 마시기, 스트레칭 3분, 가벼운 산책 10분 정도의 루틴만 유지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일주일이 지나는 동안 네 가지 부위 모두를 무리 없이 점검할 수 있습니다. 건강 루틴을 쉽게 지속하는 세 가지 습관. 하루 5분씩만 투자하겠다고 다짐하세요. 시간이 없어서 못해요 라는 말은 습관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2분, 저녁에 3분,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을 5분 줄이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하루 일과에 연결해 버리세요. 아침 커피를 마시며 발 마사지, 양치 후 혀 클리너 30초, 뉴스 보며 허벅지 스트레칭, 잠자기 전에 두피 마사지. 이처럼 기존 행동에 붙이면 잊어버릴 일이 줄어듭니다. 주간 건강 다이어리 작성하기. 매일 무엇을 했는지 한 줄씩만 메모해 보세요. 오늘은 등 마사지, 물 6컵 마심. 이렇게만 적어도 변화는 점점 쌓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70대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이 습관으로 삶이 달라진 분들이 많습니다.
5분 건강 루틴이 만들어주는 놀라운 변화. 발을 매일 씻고 마사지한 결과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당뇨와 고혈압에도 긍정적인 변화. 겨드랑이 림프를 관리한 결과 면역력이 올라가고 계절성 질환, 알레르기 증상이 감소. 허벅지 안쪽을 닦고 보습한 결과 다리 부종이 줄고 간 수치가 개선됨. 등과 두피를 관리한 결과 기억력이 돌아오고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들. 그리고 가장 놀라운 변화는 따로 있습니다. 그동안 멀게만 느껴졌던 가족들과의 거리, 특히 손주가 다가오지 않아서 외롭고 속상했던 그 마음이 다시 따뜻한 포옹과 웃음으로 회복되는 순간입니다. 90대 환자였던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손주가 제 옆에 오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먼저 안겨옵니다. 손주가 저를 향해 웃으며 할머니 향기 나요 라고 했을 때 저는 평생 중 가장 기뻤습니다. 마무리하며 건강한 삶은 비싼 영양제나 병원의 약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내 몸을 제대로 알고 매일 단 5분의 관심으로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출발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지 몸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자신감, 관계, 마음까지 함께 건강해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작은 시작, 바로 오늘 그 5분에서 시작됩니다.